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 호 제십삼 면 기사입니다. 김동근 시장, 발달장애인 고용안정 위해 브라보비버 경기 견학. 김동근 의정부시장이 구월 십팔일 발달장애인의 사회적 참여를 위해 설립된 의정부 소재 장애인 표준사업장 브라보비버 경기를 견학했다. 이번 견학은 양질의 발달장애인 일자리 제공 현장을 확인해 발달장애인의 체계적인 고용안정과 사회참여 정책에 반영하고자 마련됐다. 브라보비버는 대구를 시작으로 인천, 경기, 의정부에 세 개소가 설립돼 있다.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사업장으로 자회사에서 고용한 장애인을 모회사가 고용한 것으로 간주해 고용률에 산입하는 방식으로 운영된다. 브라보비버 경기는 열두 개 파트너사의 투자를 받아 올해 일월부터 운영 중이다. 주요 사업으로 수제청, 레몬, 자몽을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현재 발달장애인 등 사원 쉰다섯 명이 근무하고 있다. 이날 김동근 시장은 브라보비버 경기 관계자들과 함께 회사를 둘러보며 현황에 대한 설명을 듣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다. 김동근 시장은 장애인들에 대한 차별을 없애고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고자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의 입장에서 세심한 복지 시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민선 팔 기 의정부시는 누구나 차별 없이 행복할 권리가 있는 장애인이 행복한 도시라는 정책 목표 아래 장애인들의 복지 증진을 위한 다양한 공약사항을 실행 중이다. 의정부시 이동지원센터, 행복드림콜 다섯 번째 여행, 청아한 가을날 교통약자와 가족들의 행복한 나들이. 지난 구월 구일, 토, 의정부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임해명, 이동지원센터는 의정부시 교통약자들에게 제공하는 여행지원 서비스인 행복드림콜을 올해 다섯 번째로 실시하였다. 맑고 아름다운 계절인 가을이 다가오며 교통약자들에게 행복한 추억과 감동을 선사하며 이번 행복드림콜에 참여한 고객 및 동반 보호자에게는 여행에 필요한 행복콜 차량, 유료도로 통행료, 조식, 간식, 기념액자 등을 제공하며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 행복드림콜 주인공으로 선정된 이 별표 사인 별표 사인 씨와 그 지인은 행복콜 차량의 지원으로 용인시에 위치한 에버랜드로 여행을 떠났다. 이 별표 사인 별표 사인 고객은 평소 방송 매체로만 접하던 풍경과 동물들을 현장에서 생생하게 마주하는 느낌은 절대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될 것이라며 한껏 설렘과 기대를 가지고 출발하게 되었고 날씨도 맑고 깨끗하여 그 기분을 더했다. 평소 신체적 불편함으로 먼 곳에 여행을 하려면 큰 결심을 해야 하지만 덕분에 이런 기회가 생겨 화면에서만 보던 풍경들을 보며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라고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편안하고 좋은 여행을 오랜만에 만끽하는 기분이다라는 소감을 표현했다. 임해명 이사장은 앞으로도 의정부시 교통약자 모두가 여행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며 특별교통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다양한 맞춤형 사업을 발굴하고 추진하겠다라고 하였다. 이천시 안심콜 서비스 시작. 이천시 시장 김경희는 구월 십사일부터 초거대 인공지능을 기반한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 네이버 클로바케어콜을 이용하여 정기적인 안부 확인 등 돌봄이 필요한 취약계층 이백 세대에게 안심콜 서비스를 시작하였다. 이는 지난 칠월 말 선정된 읍면동 스마트 복지 안전 서비스 개선 모델 개발 지원 공모 사업의 일환으로 정보통신기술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돌봄이 필요한 취약계층 대상자의 휴대전화 또는 집전화로 주 일 회 전화를 걸어 안부를 확인하고 전화 통화에서 건강상태, 식사, 수면, 운동 등의 일상생활에 대한 자연스러운 대화로 말벗이 되어주는 에이아이 돌봄 서비스이다.
이렇게 에이아이와 전화통화한 내용들을 각 읍면 동 담당자들이 확인하고 위기 징후가 포착될 경우 대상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지원 연계하게 되는 체계가 구축되어 취약계층에 대한 돌봄 기능을 강화하게 되었다. 이천시에서는 이러한 취약계층 돌봄 기능 강화와 함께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명예사회복지공무원과의 민관협력으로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홍보활동도 이어나가며 복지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노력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철라이온스클럽, 창전동의 실버카 후원. 이철라이온스클럽 회장 유희중, 은 십삼 일 창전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실버카 다섯 대, 팔십오만 원 상당을 후원했다. 실버카는 창전, 참사랑 나눔 사업의 일환으로 창전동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다. 이철라이온스클럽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창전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창전, 참사랑 나눔 협약을 맺고 휠체어, 김장김치, 국수, 가구, 마스크, 체온계, 여름이불 세트 등을 지원한 바 있으며 지역 내 취약계층을 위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다. 유희중 이철라이온스클럽 회장은 노인성 질환이나 장애로 혼자서는 거동이 어려운 지역의 취약계층에 도움을 드리고자 후원 물품으로 실버카를 고르게 되었다며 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이 잘 전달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이희종 창전동장은 지속적인 관심과 후원으로 관내 소외된 주민들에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이철라이온스클럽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후원하신 물품은 도움이 정말 필요한 이웃에게 잘 전달하겠다고 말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 행복승강기 쉼터 화장실 약속 지켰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이 시민과의 약속이 제대로 실천됐는지 현장을 찾아 확인했다. 이 시장은 십구 일 승강기가 없어 불편했던 수지구 풍덕천 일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새로 설치한 승강기를 시승했다. 탄천 산책로에 조성 중인 주민 쉼터 공사 현장도 둘러봤다. 이 시장은 지난해 칠월 취임하면서 이곳에 각각 승강기와 화장실 등 주민 편의시설을 설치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다. 이 시장은 이날 동행정복지센터 새 승강기에 올라 사 층부터 일 층까지 각 층을 둘러보며 청사 운영 현황을 돌아보고 주민 편의를 위해 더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살폈다. 시는 칠억 원을 투입, 지난해 십일월 공사를 시작해 이달 승강기 설치를 끝마쳤다. 이 시장은 이제야 승강기가 설치됐다. 그간 주민자치센터 수강생과 장애인, 어르신 등 보행 약자들이 풍덕천 일동 행정복지센터를 이용하기 불편했을 것이다며 위로했다. 이 시장은 승강기도 설치됐으니 이제 옥상인 사 층에 파라솔이나 벤치 등을 놓아 쉼터를 조성하면 주민과 동직원들이 작은 여유를 누릴 수 있을 것 같다고 조언했다. 이 시장은 이어 탄천 산책로의 화장실과 쉼터 조성 공사 현장을 방문했다. 시는 십이오억 원을 투입, 지난해 시월부터 탄천 쉼터와 화장실 조성 공사를 진행 중이다. 화장실 공사는 마무리했고 쉼터는 다음 달 준공을 앞두고 있다. 에어컨까지 갖춘 화장실을 둘러본 이 시장은 탄천 산책로는 많은 시민이 즐겨 찾고 있지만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이곳에서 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대형마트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 불편했다며 깔끔한 화장실을 보니 시민과 약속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정말 필요한 곳에 필요한 시설이 들어서게 돼 뿌듯하다고 말했다. 쉼터 공사 현장을 둘러본 이 시장은 조언도 아끼지 않았다. 이 시장은 쉼터 진입부와 자전거 도로가 연결되는데 쉼터 진입부를 울타리로 보강해 주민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라고 지시하고 돔 형태의 천장을 가리키며 비를 막기 위해 천장을 덮는 것은 좋지만 철제 소재 특성상 여름엔 더울 수 있으니 대책을 마련하라고 주문했다. 이 시장은 오늘 시민과의 약속을 내 스스로 잘 지키고 있는지 현장을 둘러봤다. 정말 필요한 시설이었고 시민과 약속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며 앞으로도 시민을 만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고 한 분 한 분의 의견을 경청해 시정에 반영하겠다고 말했다. 용인 특례시 추석 앞두고 어려운 이웃 돕는 따뜻한 손길 이어져. 용인 특례시 곳곳에서 추석 명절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과 마음을 나누려는 따뜻한 손길이 줄을 이었다. 세계 구읍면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주민단체들을 홀로 어르신, 한부모 가정 등 취약계층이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명절 선물이나 음식을 전달하면서 안부를 살폈다. 공공기관, 종교시설, 민간단체 등에서도 어려운 이웃과 마음을 나누려는 온정이 이어졌다. 처인구 동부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안명수는 위원들이 취약계층 삼십 가구를 방문해 한과 세트를 전달하고 안부를 살폈다. 백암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신명철, 도위원들이 취약계층 십 가구 찾아가 한가위 생필품 꾸러미를 전달하며 덕담을 나눴다. 삼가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남상희, 도 관내 한부모가정 이십칠 가구의 생필품과 부식거리로 구성된 한가득 희망상자를 전달했다. 기흥구 상깔동은 홀로 어르신, 장애인 가정 등 취약계층 백이십 가구의 명절 음식과 식품 등을 전달했다. 명절 음식과 식품 등은 주민자치위원회, 하나님의 교회, 기흥장례식장, 카페 마냐나 등이 지원했다. 상깔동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 임희택는 위원들이 직접 만든 불고기, 잡채, 오색전 등의 명절 음식 백 세트를 지원했고, 하나님의 교회는 다양한 식품으로 구성된 꾸러미 스무 박스, 기흥장례식장, 대표 정경숙, 은 김치 십 킬로그램과 음료 백 개를 지원했다. 카페 마냐나, 대표 김미정, 도 단팥빵 백 개를 지원했다. 수지구 성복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이명희는 홀로 어르신 등 취약계층 십 가구의 건강식품과 반려식물을 전달하며 안부를 살폈다. 성복동은 경제적 지원이 필요한 취약가정 오십 가구의 가구당 십만 원의 명절 지원금을 전달했다. 풍덕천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김말선은 취약계층 삼십 가구의 정육 선물 세트를 지원했다. 상현 일동 새마을부녀회는 십삼에서 십사 일 동 행정복지센터 로비에서 어려운 이웃을 돕는 바자회를 열고 미역, 김 등을 판매했다. 행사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사용할 예정이다. 용인 중앙라이온스클럽은 저소득층을 위해 써달라며 이동읍에 사백오십만 원 상당의 돼지갈비 쉰 팩을 전달했다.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 총회장 김주철는 즉석밥, 국, 김 등의 간편식으로 구성된 생필품 스물다섯 박스를 보정동에 기탁했고, 수지예본교회 담임목사 전광진은 신도들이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마련한 백미 백오십일 포를 풍덕천 이동에 기탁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경기동부지사 지사장 민병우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수지구 사회복지과에 성금 백만 원을 기탁했고, 상이군경회 용인시지회는 역북동에 오십만 원 상당의 백미 십 킬로그램짜리 십오 번지포를 전달했다.
시 관계자는 추석 명절 소외되기 쉬운 어려운 이웃을 위해 따뜻한 정을 나눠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며 시에서도 어려운 분들이 풍성한 추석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더욱 세심히 살피겠다고 말했다.